우리는 지난 시간에 논증 방법이 활용된 주장하는 글 한 편을 읽었습니다. 바로 청소년에게 놀 공간을 제공하자라는 주장을 펼친 글이었는데요. 어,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세 가지가 있었죠. 지금 화면에 나와 있듯이 청소년 놀이공간이 확대됐을 때에 기대되는 긍정적인 효과들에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청소년의 사회성이 길러질 수 있다. 두 번째가 청소년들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것이다. 세 번째가 청소년의 범죄 예방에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근거 세 가지였는데요. 어, 이 근거를 통해서 지금 개별적인 어떤 구체적인 사실을 근거로 해서 이 글쓴이의 주장은 뭐였습니까? 청소년의 놀이 공간을 확대해야 한다라는 일반적인 주장을 이끌어냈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어, 이 글에 쓰인 논증 방법이 귀납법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부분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글의 논증 방식은요. 근거 세 가지. 청소년 놀이공간을 확대하면 청소년의 사회성을 기르는 데 효과가 있다. 청소년 놀이공간을 확대하면 청소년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 청소년 놀이공간을 확대하면 청소년의 범죄 예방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세 가지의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을 근거로 일반적인 주장, 청소년 놀이 공간을 확대해야 한다라는 일반적인 보편적인 결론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이 글은 논증 방식이 뭐다? 그렇죠. 귀납법이 쓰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귀납법의 논증 방식이 쓰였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주장하는 글이고요. 이 글은 어, 성격은 주관적, 논리적, 귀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소재는 청소년 놀이공간을 소재로 하고 있으며 주제, 즉 주장은 청소년 놀이공간을 확대해야 한다라는 것이 어, 이 글의 주제이자 글쓴이의 주장이었죠. 자, 특징 두 가지, 귀납 논증을 사용하여 근거를 제시하고 있었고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제시하여 설득력을 높이고 있었다. 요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 백칠십사 쪽 학습활동 이 회로 넘어가 볼게요. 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글을 읽은 학생의 반응이다. 이를 바탕으로 글쓴이가 이 글을 쓴 목적을 파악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나는 이 글을 읽고 청소년 놀이공간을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됐어. 이 글을 읽은 학생이 글쓴이의 주장과 같은 생각을 하게 된 것으로 보아 글쓴이는 무엇을 위해 이 글을 썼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독자를 뭐하기 위해? 설득하기 위해 이 글을 썼을 것입니다.
그 밑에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글의 내용을 구성 단계에 따라 정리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이 글은 주장하는 글이었기 때문에 삼 단 구조를 가지고 있겠죠? 서론, 본론, 결론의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서론 부분에서는 청소년에게는 휴식과 놀이가 필요하지만 이들이 마음 놓고 놀 수 있는 공간은 어떻다? 그렇죠. 부족하다라는 게 현실이다라고 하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었죠. 자, 그러면서 어, 이 그 청소년의 놀 공간이 확대되어야 하는 근거들을 본론에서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놀이 공간이 확대되었을 때 긍정적인 측면 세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었죠. 첫 번째 근거가 청소년 놀이 공간을 확대하면 청소년의 이것을 기를 수 있다. 그렇죠. 사회성을 기를 수 있다가 첫 번째 근거였고, 두 번째 근거는 뭐였습니까? 청소년 놀이 공간을 확대하면 뭐를 줄일 수 있다. 뭐를 좀 해소할 수 있다. 그렇죠. 청소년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근거가 뭐였습니까? 그렇죠. 청소년 놀이 공간이 확대되면 청소년의 일탈이 줄어들어서 범죄 예방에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게 근거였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실들을 근거로 해서 이끌어낸 결론이 뭡니까? 뭐 해야 된다? 청소년 놀이공간을 더욱 확대해야 한다라는 일반적 결론을 도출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무슨 법이 쓰인 거다? 귀납법이 쓰인 거다. 아시겠죠? 교과서 백칠십오 쪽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참고하여 이 글에 쓰인 논증 방법을 파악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가 이미 배웠던 두 가지 논증 방법, 귀납과 연역에 대한 설명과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연역이라는 것은 이미 알려진 일반적인 원리나 법칙에서 출발하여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을 연역이라고 한다고 했었죠. 어, 결론의 내용이 전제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제가 참이면 결론도 참일 수밖에 없는, 그리고 전제가 거짓이면 결론도 거짓이 될 수밖에 없는 어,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사실을 통해서, 이게 전제죠. 첫 번째 대전제. 그러고 나서 이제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는 겁니다. 사람 중에 구체적으로 이순신은 사, 이순신 장군은 사람이다. 이건 구체적 사실이죠. 자, 그러면 이미 대전제로 깔려 있었던 모든 사람은 죽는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순신 장군은 사람이다라는 전제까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순신 장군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개별적인 결론이 나올 수 있죠. 앞에 전제들을 통해서. 뭐가 나옵니까? 따라서 이순신 장군은 뭐 한다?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게 바로 연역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죽는다는 결론의 결론이 대전제에도 있죠. 이미 결론의 내용이 전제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제가 참이면 결론도 참일 수밖에 없죠. 볼까요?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거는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참이잖아요. 사람은 다 죽는 거잖아요. 그런데 따라서 결론도 보니까 아, 이순신 장군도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 죽는구나. 문제 없죠. 참이죠. 어, true입니다. True. 자, 넘어가죠. 어, 귀납은 뭐였습니까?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이나 현상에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방법이었어요. 전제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새로운 지식을 결론으로 삼기 때문에 지식을 넓혀준다는 데 의의가 있는 어, 논증 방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순신 장군은 죽었다. 세종대왕도 죽었다. 또 죽은 사람들 많죠. 마이클 잭슨도 죽었다. 또 누구도 죽었다고 할까요? 어, 장영실도 죽었다. <laughs> 뭐 아무튼 이렇게 죽은 사람들 쫙 나열을 해요. 다 구체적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얘네 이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이순신과 세종대왕은 사람이다. 이것도 구체적 사실이죠. 그래서 모두에게 적용이 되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사실을 이끌어내면 뭐가 됩니까? 따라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오케이? <laughs> 네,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밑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보자 라는 문제를 풀어보죠. 자, 이 글의 글쓴이는 청소년 놀이시설을 확대했을 때 발생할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효과들을 뭘로 제시했습니까? 그렇죠. 근거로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청소년 놀이시설을 확대해야 한다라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내용을 뭘로 제시했습니까? 주장으로 제시를 하고 있었네. 그러면요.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사실들을 근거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주장을 도출했으니까 여기에서 쓰인 논증 방식은 뭐다? 귀납 논증 방법이 쓰였다라고 결론을 내리면 되겠죠? 이 번 이 글에 사용된 논증 방법은 무엇인지 써보자. 간단하게 뭡니까? 그렇죠. 이 글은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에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결론을 이끌어내고 있으므로 귀납 논증이 사용되었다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교과서 백칠십육 쪽으로 넘어와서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글에 쓰인 논증 방법을 파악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함께 글을 읽어볼까요? 아름다움에는 우열이 없다. 개나리의 노랑과 진달래의 분홍을 두고 무엇이 아름다운지 증명할 수 없듯이 아름다움이란 그 자체로 가치를 지닐 뿐 우열을 가릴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음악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우리가 음악을 듣고 감동을 받는 것은 음악이 아름답기 때문이다. 따라서 음악의 아름다움 사이에는 우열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데 방송 프로그램 중에는 음악의 아름다움을 두고 우열을 가리려는 것이 많다. 가요의 순위를 정하고 오디션을 통해 일 등을 뽑고 유명 가수들이 경연을 펼치기도 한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음악이 전하는 아름다움에 점수를 매기고 순위를 결정하려 한다. 과연 일곱 사람을 감동시킨 음악보다 여덟 사람, 열 사람을 감동시킨 음악이 더 우월하다고 할 수 있을까? 음악이 주는 감동 그 자체가 음악의 아름다움인데 이를 가지고 우열을 가리는 일은 삭막하고 어리석은 일일 뿐이다. 자, 이 글의 주장과 근거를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글의 주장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방송 프로그램에서 음악의 아름다움을 두고 우열을 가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이 이 글의 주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 근거는요? 왜? 그렇죠. 바로 음악의 아름다움 사이에는 우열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 맨 그 첫 줄에 아름다움에는 우열이 없다. 이게 바로 보편적인 일반적인 원리. 이게 바로 대전제가 되겠지. 그리고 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름다움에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와서 뭘로 좀 구체적으로 들어왔습니까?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음악. 그쵸? 그래서 세 번째 줄에 보면은 우리가 음악을 듣고 감동을 받는 것은 음악이 뭐기 때문에? 아름답기 때문이다. 즉, 음악은 아름답다라는 소전제가 하나 나왔고요. 따라서 결론은 음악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음악은 우열을 가릴 수가 없다. 음악에는 아름다움의 우열을 가릴 수 없다라는 게 결론이 되겠죠.
이게 그러면 지금 넓은 범위에서 점점 점점 좁아지면서 일반적인 원리에서 보편적인 원리에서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냈으니까 여기에서 쓰인 논증 방법은 네, 연역이 되는 거죠. 그거는 뒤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다음 표의 빈칸을 채우며 이 글에 사용된 논증 방법을 파악해보자라고 되어 있죠. 제일 첫 번째 줄에서 아름다움에는 우열이 없다라고 하면서 대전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원리를 어, 전제로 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상황들 중에서 음악이라는 것을 좀 특정해가지고 구체적으로 들어왔죠. 우리가 음악을 듣고 감동을 받는 것은 음악이 아름답기 때문에, 즉 음악은 아름답다라는 소전제가 하나 박혔고요. 그래서 대전제와 소전제를 결합해서 음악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원리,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낸 것. 따라서 음악은 어떻다? 음악에는 우열이 없다. 즉, 이 글에서는 뭐의 논증 방법이 사용되었다? 연역의 논증 방법이 사용되었다. 까지 정리하실 수 있겠죠? 교과서 백칠십칠 쪽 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논증 방법을 파악하며 주장하는 글을 읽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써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먼저 첫 번째로는 글쓴이가 주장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글의 구조를 파악하며 내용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 마지막 세 번째로는 주장에 대한 근거가 적절한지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 즉 비판적으로 읽을 수 있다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으로 잡힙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주장하는 글을 읽거나 아니면은 뭐 연설 같은 거 주장하는 내용의 뭐 강의나 강연을 들을 때 어, 이렇게 논증 방법을 좀 파악하면서 듣고 읽으면 확실히 어, 내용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니까 요 방법, 요 논증 방법을 판단하는 방법을 잘 기억을 해주시고 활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교과서 백칠십칠 쪽 중간 부분을 보면은 우리가 앞서 배웠던 유추와 일반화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이 유추와 일반화는 귀납법에 들어간다라고 설명도 했었죠. 그것도 하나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쏙쏙 개념 정리를 보면은 논증 방법 파악하며 글을 읽는다라는 것은 어, 주장하는 글을 읽을 때 우리가 배웠던 논증 방법을 파악하면서 읽어야 한다. 그랬을 때 글의 논지 전개 방식과 구조 이런 것들을 파악하며 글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방금 오 번에서 살펴봤던 내용들이 한 번 더 정리가 되어 있고 논증 방법에는 귀납, 연역이 있고 귀납 안에는 다시 유추, 일반화가 있다. 이렇게 머릿속에 딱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교과서 백칠십팔 쪽에 있는 적용 활동을 보려고 하는데요. 실은 이 부분은 본문은 그냥 넘기고요. 어, 백팔십 쪽으로 바로 넘어가서 이 번 문제만 한번 풀어볼게요. 상황 일과 상황 이가 타당한 논증이 되도록 말풍선 안에 들어갈 말을 생각해보고 각 상황에 사용된 논증 방법을 써보자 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이 문제만 풀고 어, 이번 단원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상황 일을 보면은 그 티비를 보면서 이제 그 어떤 가수가 노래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무슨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여름이는 가수야. 아, 그럼 여름이도 노래를 잘하겠네 하니까 당연하지 라고 지금 대화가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럼 이거는 어떤 것 같습니까? 그쵸? 연역법이 사용이 된 것 같죠? 그렇다면 대전제가 하나가 필요합니다. 여름이로 들어오기 전에 여름이보다 여름이가 속한 그룹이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속한 직업군이 뭐예요? 가수죠. 그러면은 여름이도 노래를 잘하겠네라는 거는 얘가 뭐니까? 가수니까 노래를 잘하겠죠. 그렇다면 대전제가 뭘로 나오는 게 가장 시-, 심플하겠어요? 가장 정확하겠어요? 그쵸? 가수는 노래를 잘해. 가수들은 노래를 잘해. 이게 대전제죠. 거기에서 구체적으로 여름이라는 사람으로 들어가서 여름이는 가수야. 그러면 여름이는 뭐를 잘해? 노래를 잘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활용된 논증 방법은 연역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이요. 두 번째 상황을 보겠습니다. 서우는 노래를 잘해. 지호도 노래를 잘해. 유리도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데. 자, 개별적인 사실들이죠. 서우, 지호, 유리는 가수야. 자, 개별적인 사실들에서 공통점을 뽑았더니만 얘네들은 가수랍니다. 어, 그러면은 이 공통점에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원리를 끄집어낸다면, 아, 그렇다면 가수들은 노래를 잘하는구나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활용된 논증 방법은 귀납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어, 어렵지 않았죠? 네. 그동안 요 사 단원의 수업을 듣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요. 이제 뒤에 두 번째 단원, 소단원, 여기는 어차피 우리가 주장하는 글을 계속 봤기 때문에 따로 공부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여기는 안 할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오늘 이 수업 영상을 마지막으로 삼 학년 중삼 동안 배워야 하는 내용들은 모두 끝이 난 겁니다. 어, 정말 감격스럽네요. 코로나 시국에 학교를 나왔다 안 나왔다, 온라인을 했다가 구글 클래스룸으로 돌아갔다가 왔다 갔다 하던 그 격변의 시간들을 다 겨-, 거치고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배워야 할 국어의 수업을, 국어 공부를 다 마쳤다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요. 이제 예비 고일로서 여러분들 열심히 앞으로도 국어를 사랑해주고 열심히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